안녕하세요. 머니고 구독자 여러분들, 젬백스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이 점 구팔 퍼센트 빠지면서 육만 천팔백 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젬백스가 추세적인 하락 처리로 전환됐다라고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제가 시작부터 말씀을 드리지만 젬백스는 항상 말씀을 드렸다시피 거래량이 터져야지 주가가 하락하는 종목입니다. 그 이유에 대한 것도 오늘 자세하게 좀 말씀을 드릴 텐데, 자 보세요. 젬백스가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을 십이 퍼센트 보인 날에도 구십팔만 주가 나왔습니다. 거래량이. 자, 젬백스가 구 점 일일 퍼센트가 오른 날에도 오십만 주가 나왔습니다. 젬백스가 육 점 일구 퍼센트가 올라간 날에 사십이 점 오만 주가 터졌습니다. 사십이만 오천 주가 터졌습니다. 자, 이거를 왜 말씀드리는 거냐면, 젬백스는 이 하방 구간에서 세력 매집선이 엄청나게 세게 들어왔습니다. 이걸 아예 뉴스에서도 대놓고 보여주는 이유 중에 하나인데, 보시면은 포니링크, 젬백스 투자로 이천억 평가 차익, 시총 웃돌아, 젬앤컴퍼니, 젬백스 주식 담보 제, 담보 제공 계약 두 건 기간 연장 각각 일 년, 이렇게 나오면서 여기 보면 주식 등의 대량 상황 보고서를 보시면, 자, 포니링크 사내이사, 포니링크 대표이사, 포니링크 감사, 젬백스 앵칼 사내이사, 대표이사, 대표이사, 젬앤컴퍼니 대표이사. 계열사라고 하더라도 이렇게까지 갖고 있을 수는 없습니다. 근데 이 주가를 갖다가 거래량을 없이 올렸단 말이에요. 특히나가 이걸 알아서 그랬는지 몰라서 그랬는지 암튼간에 하방권에서부터 이 외국인과 기관과 금투 쪽에서도 집중 매수세를 이렇게 들어오면서 주가를 현재 가격대에다가 올려놨습니다. 지금 젬박, 젬백스의 시가총액이 지금 코스닥에서 이조 오천억, 코스닥 종목에서 상위 이십 등 안에 들어갑니다. 근데 젬백스의 재무제표를 보시면 부채 비율이 사백 퍼센트가 넘고 영업적자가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해가지고 마이너스 칠십구억이었는데 이천이십사 년도에 마이너스 삼백팔십삼억까지 올라옵니다. 근데 이 회사가 보시면 제가 정확하게 파악하라고 지금 계속 이거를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분기보고서에 보시잖아요. 그러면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백칠십억, 유동자산이 삼백팔십억입니다. 근데 요번 일 분기 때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영업이익 부분에서 마이너스 이십구억, 삼십억 정도가 나왔죠. 마이너스. 그럼 마이너스 백이십억 정도 나온다라는 건데 일 년에 아무리 못해도. 근데 백칠십억의 현금성 자산. 근데 이 기업이 소위 말하자면은 대한민국 코스닥이라는 시장에서 상위 이십 등 안에 들어가는 기업입니다. 시가총액이. 그러면 자 보세요. 거래량이 없어. 거래량이 없는데 하방에서 외국인 기관과 소위 말하자면 세력 매집이 쫙 사가지고 올렸습니다. 그쵸? 근데 이거를 이제는 많이 올렸잖아요. 칠만 원 선까지 터치 처리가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하방권부터 하면 만 원대부터 올라온 거예요. 이게 이제 매도를 해야 되는데 뭐가 안 나오죠? 이게 안 나오죠? 이게 안 나옵니다. 거래량이 안 나온다는 거예요. 거래량이 안 나오면 어떻게 되죠? 매도를 못해요. 물량을 어마어마하게 갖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못합니다. 그럼 매도를 못하면은 어떻게 되죠? 본인들이 계속 물려있는 상황이 생겨버리는 거예요. 물려있는 건 아니죠. 수익권으로 하는데 현금 전환을 못 시키는 거죠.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개인 투자자분들이 신용잔고를 갖고 들어오게 만들어야 되죠. 그러면 이게 거래량이 터지지 않습니까? 그쵸? 그래서 개인들이 붙게 하려면 그럼 어떻게 해야 돼요? 계속 주가를 올려야 됩니다. 언제까지? 거래량이 터질 때까지. 자, 그래서 최근에 조금 보이는 게 있어요. 뭐냐면 신용잔고가 올라와요. 이게 무슨 뜻일까요? 개인 투자자들이 올렸잖아요. 그러니까 붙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붙기 시작을 해가지고 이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를 담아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면은요, 최근에 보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올라오기 시작하면서부터 조금씩 담아요. 그쵸? 근데 젬백스 같은 경우에 오늘 외국인하고 기관 쪽에서 또 담죠. 이거 왜 그럴까요? 왜 그럴까요? 더 올려야 되니까. 아직까지 거래량이 안 터지거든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원하는 건 뭐냐면 개인들이 신용잔고를 갖고 쫙 들어와요. 그럼 거래량이 터지죠. 거래량이 이렇게 쫙 터지면 이 주가가 갑자기 변동성이 심하게 나타납니다. 그쵸? 그러면은 외국인하고 기관 쪽 그리고 그 세력 매집선에서 매도가를 때리면서 내릴 거 아닙니까? 그쵸? 그러면은 이 신용잔고로 들어온 개인 투자자들은 어떻게 돼요? 신용 반대 매매를 당해요. 그래가지고 강제청산을 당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강제청산을 안 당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더 들고 와야죠. 현금은 더 들고 매수를 해야 되죠. 그래서 평단가를 계속 낮춰야 되지 않습니까? 그래야지 신용 반대 매매를 안 당하고 강제청산을 안 당할 거 아니에요. 그러면은 더 들고 들어왔을 때 이 거래량이 어떻게 됩니까? 빵 터지면서 막 거래가 이루어지죠. 그러면 유유히 이 하단권에서 매수를 했었던 기관하고 금투하고 소위 말하자면 세력 매집선에서는 이거를 매도를 털고 나가고, 여기 위에는 누구만 남게 됩니까? 신용잔고를 갖고 들어온 개인 투자자만 남게 됩니다. 이게 바로 수급의 손바뀜 현상이에요.
이게 수급의 손바뀜 현상. 지금 젬백스는 그거를 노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자, 이렇게 아직까지 뭐 지금 보면은 뭐 에프디에이 뭐 희귀 신약 후보 기대감에서 에프디에이 시계 뭐 이렇게 하는데 이거 심사 넣으려고만 해도 한 몇 개월에서 일 년 가까이는 걸릴 겁니다. 근데 이거를 벌써 valuation을 땡겨가지고 주가 반영에 시킨다고요? 저는 그렇게 보진 않아요. 솔직히. 그냥 내가 볼 때는 됐다 하고 저거 하나 걸렸다 해가지고는 띄워놓고 따라 들어오길 바라고 지금 있는 겁니다, 여러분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사십이만 칠천 주 정도면은 결국에는 더 올려야 돼요. 따라 붙을 때까지. 그리고 나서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마지막에 레이저빔 쫙 쐈을 때 거래량 팍 터지면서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는 거 아시잖아요. 이것까지 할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적어도 백오십만 주, 이백만 주 이상은 터져야 됩니다. 이 정도 거래량 가지고는 절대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 아랫꼬리에서 수급 처리 들어가면서 윗꼬리에서 매도 나가는 물량들도 받아주고 있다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지금 어떻게 보면은 이 이평선의 하단 구간까지 내려왔다라고도 평가를 할 수가 있어요. 단기 차익 매도 다 출회를 시켜버렸으니까. 그쵸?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가격대에서는 비중을 오히려 조금 더 늘려야 될 때입니다. 언제 매도를 하냐? 신용잔고가 올라오면서 거래량이 터질 때, 그때 외국인 기관들 빠져나간다. 그럼 같이 매도하십시오. 그때 같이 매도를 해야 되는 겁니다. 이거 나중에 올라갈 때 따라잡기 투자 절대 하지 마세요. 여러분들께서 위에 뭉쳐버리는, 물려버리는 수급이 돼버리니까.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렇게 타점, 그리고 이 기업이 왜 이런 모멘텀을 보이는지, 지금도 젬백스 이거 억지로 페이크성으로 보여드리는, 보여주는 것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기업에 대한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도 조금 더 빠르게 실시간으로 대응 처리를 해가지고 타점 부분을 내가 좀 정확하게 잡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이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해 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 여기 보시면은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그래서 종목명, 이 오리엔트 전공 제 채널에서 많이 보셨을 거예요. 매수가 칠천칠백 원 구간, 총 비중은 팔십 퍼센트, 일 차 매도가 만 육천백 원 구간, 이 매집위한 매도는 구십 퍼센트입니다. 해가지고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오일 이때 발송 처리해드려가지고 제가 일주일 만에 매도를 하고 나온 겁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capa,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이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 오팔일칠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이 소통방 부분에 대한 거에 대한 것도 운영 처리를 굉장히 잘합니다. 그래서 제가 이 실시간 대응 부분이나 시장의 변동성 부분에 대한 것도 하나하나 다 소통방 부분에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이 시장의 변동성에 빠르게 대응 처리를 좀 하셔가지고 남들보다도 조금 더 정확하고 빠르게 대응 처리를 하셔서 좀 수익률 부분적인 부분이나 또 타점 부분적인 부분에서 좀 정확하게 좀 잡아가시는 투자를 좀 하시기 바랍니다. 어쨌든 젬백스 같은 종목은 사실 하락 처리가 나오기 시작하면은 꽤 세게 나옵니다. 원래 저는 기, 기, 기본적으로 기업이라는 거는 실적이 바닥을 깔아주고요. 여기에 플러스 이슈성과 그리고 또 수급적인 측면이 붙을 때 올라가는 주식이 가장 좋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value는 나오지 못해요, 지금. 근데 어쨌든 간에 희귀질환 치료제 부분에서 이슈성이 붙고 또 수급적인 측면에서 매도 물량이 거의 없는데 매수 물량을 계속적으로 때려가지고 주가를 올린 겁니다. 그리고 이 매수 물량을 계속 때려서 주가를 매수한 사람들이 매집 처리가 시작됐던 구간은 이 구간입니다. 여기 삼만 원대부터요. 그러면 지금 칠만 원대까지 거의 두 배 가까이를 먹었기 때문에 매도가를 때려야 되는데 실질적으로 거래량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매도를 못 때리는 거고, 그러면 이들의 입장에서는 거래량이 나올 수 있게 만들어야 됩니다. 그러려면은 결국에는 거래량적인 측면은 개인 투자자들이 붙어야 되거든요. 특히나가 지금 현재 시장 자체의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오조 원을 넘어서 육십구조 원, 칠십조 원까지 육박을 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뭐 이슈성을 내보내는 것도 굉장히 좋긴 하지만 어쨌든 이미 희귀질환 치료제 부분에 대한 거는 뉴스 부분이 다 많이 나갔고, 그럼 거래량이 붙으려면은 결국에는 주가를 올리면서 계속적으로 단타 수급들이나 어 아니면은 수급 처리에 대한 하방권에서 붙게 만드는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려면은 가장 좋은 방법이 주가를 올렸을 때 신용잔고를 갖고 들어오게 하는 겁니다. 그랬을 때 신용잔고가 들어왔다 그러면은 내리면은 신용 반대매매를 안 당하게 하기 위해서 더 돈을 갖고 와서 거래 대금을 더 늘릴 수밖에 없는 거고, 거래량이 더 터질 수밖에 없는 거고, 본인들이 매도로 내놨던 물량을 갖다가 다 받아 먹어주는 겁니다. 그러면서 상당 구간에서 수급에 대한 손바뀜 현상이 일어나기 때문에 지금 젬백스의 핵심 포인트는 이 부분이다라는 말씀을 계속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아직까지 거래량이 전혀 없기 때문에 뭐 사십삼만 주 정도면 작은 거예요. 솔직히 시총 이 정도 금액에.
이 하단 구간에서는 약간 비중을 가져가셔서 거래량 퇴직이 터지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올라갈 때마다 뭐 계속적으로 쳐다보시면서 오, 올라가네 올라가네 하면서 가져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젬백스는 딱 요 정도까지 말씀드리면 될 것 같고요. 최근에 제가 구독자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시장에 대한 순환매 장세에 대한 얘기를 많이 드리고 있습니다. 그게 왜 그러냐면 제가 예전에는 어떤 기업에 대한 일정하고 스케줄, 그리고 그 기업에 대한 valuation, 이걸 굉장히 중요시 여기면서 투자 처리가 들어갔었습니다. 근데 지금은 보면은 전체적인 시장이 외국인들도 섹터별로 해서 계속적으로 돈을 돌리고 있는 상태고, 기관들은 거기에 맞춰가지고 따라잡기 투자, 그리고 개인 투자자들의 신용 부분을 반대 매매로 눌러버리려고 하는 부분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떤 기업을 매수를 할 때 뭐 삼 개월에서 막 육 개월 이렇게 보고 가져가실 때는 아닌 것 같고, 그 기업이 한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 말 그대로 중장기적인 투자라고 하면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률을 먹었다라고 하면 우선적으로 분할 매도를 해줘야 되고, 단타 같은 경우에는 오전에 매수를 했다가 오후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고, 전날에 매수를 했다가 다음날에 매도를 하는 물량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거를 같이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는 판단을 저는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밑에 보시면 아직까지도 스케줄 매매 부분에 대한 거는 명확하거든요. 보시면 이 신성델타테크 같은 경우에도 지금은 움직이질 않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게 과거에는 보시는 것처럼 초전도체 관련돼 있는 주나, 또 여기가 엘지 부분하고의 전자 제품 부분에 대한 공급 계약건이 있는데, 지금 보면은 이천이십오 년도 유월 달에서부터 칠월 달, 팔월 달로 넘어가면서 신성델타테크는 항상 주가가 올라가는 패턴을 가져간 게 있습니다. 그리고 이 시기에 맞춰서 매출과 영업이익 부분과 valuation이 달라지고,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에도 엘피디디알 부분에 대한 적층 부분이 다시 한번 또 부각 처리를 받고 있습니다. 또 최근에 수급적인 측면에서 보면은 한미반도체랑 에스케이하이닉스가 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었죠. 에이치엘비 같은 경우에는 아시겠지만 리보세라닙 칼레미주맙 부분에 대한 엔디에이 재심사 부분에 대한 게 신청 처리가 들어가면 한번 급등 현상이 나올 거고, 뭐 에스피소프트도 에이아이 부분이랑 그리고 어, 보안 관련돼 있어가지고 지금 보면은 우리나라 정책 관련돼 있는 내용 중에 보안 관련돼 있는 게 있죠. 여기에도 에이아이 관련돼 있는 게 있는데 분명히 지금 에스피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순환매 장세가 돌 때 먼저 들어갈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이렇게 종목명이랑 이런 매수 체결가랑 매도가, 그리고 그거에서 나온 수익률 부분, 그쵸? 이것까지 해가지고 이런 부분을 명확하게 보내드립니다. 그래서 이걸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일이라고, 뭐 다른 걸 보내실 건 없어요. 이거는 저희가 받고 싶다라는 의사표현 정도만 해주시면 되기 때문에 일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을 다 해드릴 거고, 여기에서 잡아드린 거는 매수가랑 매도가, 진행 스케줄, 날짜까지 전부 다 잡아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다시 한번 좀 보여드리면, 문자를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해 가지고요. 여기 보시는 것처럼 종목 타점 알림에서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비중까지, 그리고 일 차 매도가, 그리고 이 매수를 한 비중에서 몇 퍼센트를 매도를 해야 되는지까지 해서 저희가 장 초반이나 아니면 장 시작 전에 미리 보내드립니다. 그러면 여러분들께서는 제가 하나 부탁을 드리는 게 이 매수가랑 매도가를 본인께서 조절하지 마시고 그대로 걸어 두십시오. 그대로 걸어주시면 저희가 먼저 주가가 막 움직이기 전에 먼저 보내드릴 거니까 그대로 걸어두시면은 분명히 본인이 생각하신 것보다도 훨씬 더 높은 수익률이 나올 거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자, 두 번째로는 자, 이 매집주입니다. 여러분들, 이 매집주라 같은 경우에는 대부분 한 삼 개월 정도 기간을 보시고 가져가시는 경우가 대다수인데, 분기 실적 부분 나올 때나 분기 공시가 나올 때 제가 가져 이거를 매도가를 때릴 수 있게 해드리거든요. 그래서 보시면 쭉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여러분들께 주의사항으로 하나 말씀을 드리면은, 제가 요즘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같이 보내드립니다. 이게 굉장히 중요한 건데, 예전에는 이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이 수급 처리를 보거나, 아, 이게 조금 더 먹을 수 있겠다 하면 여기를 분할 매도 처리를 이렇게 하고 나갔어요. 근데 지금은 절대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매수가를 잡을 때 아예 매도가를 잡고 정확하게 그 수익률만 먹고 나가는 이유가 뭐냐면, 워낙에 시장의 순환매 장세가 심합니다. 그래서 오전에 올라갔던 종목이 오후에 빠지기도 하고요. 제가 영상 설명을 했을 때 그 부분을 많이 드려요. 요즘에 분봉을 보면서 오전에 하락을 때렸는데 오후에 상승으로 인해 가지고 회복 처리를 하는 기업들, 오전에 올려쳤는데 그거를 오후에 다 반납 처리를 해버리고 내려버리는 기업들을 꼭 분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그 이유가 뭐냐면, 계속적으로 외국인들은 순환매 장세를 진행을 하는데 이거를 기관하고 금투에서 따라잡기 투자를 해가지고 개인들의 신용잔고를 털어버려요. 이 형태가 계속적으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매수가를 잡고 들어갈 때 매도가를 잡고 그냥 나가버립니다. 이거는 valuation이나 수급 처리나 핵심도의 매물대 구간까지 다 보고 가져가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부분은 반드시 좀 보내드리면 그대로 지켜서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지금 시장은 가장 중요한 게 뭐냐면 이 포트폴리오입니다. 제가 단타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쭉 보내드리면, 자 보세요. 여기에서도 가져간 날짜가 일월 십구일 날짜에 들어갔는데 오전에 하고 매도가도 일월 십구일 날짜 수익률 칠 퍼센트 정도 이렇게 들어갔습니다. 그쵸? 먹었죠? 장전 시장가로 먼저 보내드려요. 이게 이렇게 해드리는 게 가장 안전한 게 뭐냐면, 장중에 수급이 붙었다라고 해가지고 그걸 갖다가 그때 바로 보내드리면 여러분들 따라잡기 투자를 못합니다. 그쵸? 그러기 때문에 이거를 장전 시작한 때 먼저 보내드리면 여러분들은 시작 전에 그냥 체크하시고요. 만약에 파맵신이다 그러면 삼천오백삼십 원에 걸어 두셨다가 삼천칠백오십 원에 매도가도 같이 걸어 두시면 돼요. 그러면은 아무리 길어봤자 하루 정도 차이예요. 거의 대부분이 당일날 매수 당일날 매도고 길어봤자 하루 보유예요. 하루 보유. 그리고 나서 수익률은 한 평균적으로 오 퍼센트에서 십 퍼센트 정도 당일 수급을 먹고 나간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저희가 수익률이 굉장히 좋습니다. 거의 마이너스 났던 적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보시면은 이거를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정리 처리해가지고 포트폴리오를 갖다가 여러분들한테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렇게 문자 발송을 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매수가, 매도가, 타점과 기업 진행 상태, 그리고 일정 스케줄까지 해가지고 하나하나 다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를 카카오톡으로도 이렇게 정리 처리를 해서 보내드리는데, 제가 보면은 요즘에는 시장 자체가 워낙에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육십조 원이 좀 넘었어요. 이제는 전체적인 시장 자체를 올릴 수 있기도 하지만 그래도 보면은 순환매 장세가 멈출 것 같진 않아요. 제가 이 기업 상태 부분을 좀 보여드리면, 제가 매일매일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 전체적으로 보세요. 반도체 섹터가 이렇게 조금 올라가는 날에는 상대적으로 바이오 섹터를 죽여요. 그리고 바이오 섹터가 지금 보면은 보면 알테오젠이랑도 막 빠졌잖아요. 그쵸? 근데 또 이차전지 섹터를 올렸을 때는 반도체 섹터를 좀 죽일 때도 꽤 있고, 거기에다가 요즘에 하나 또 풀었던 게 정치 테마주도 하나의 섹터로 좀 취급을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최고로 지금은 좋게 해드릴 수 있는 게, 빨리빨리 돌아가는 장세에서 먼저 하방권에서 안전하게 매수가를 가져갈 수 있으면서, 그쵸? 그러면서 남들이 따라 들어올 때에 그들한테 계산서를 던져주고 먼저 유의 편안하게 나갈 수 있는, 거기다가 거래량이 밀리지 않는 종목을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린 게 가장 좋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 순환매 장세에서의 최적의 포지션을 보내드리는 거고, 아까 말씀드린 여기 옆에도 써져 있지만 지금 보면 육, 칠, 팔월 시장 주도주를 가져가셔야 됩니다.
이미 방산업종이랑 조선업종에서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이제 가서 따라잡으시다고 하다가 상방 포지션에서 기관하고 금투 쪽이 잡아놨던 물량을 받아먹기만 해주시고 오히려 반대 매매를 당해버리시거나 물려버리시면은 그때부터는 매도 기간도 굉장히 오래 걸리십니다. 그래서 기본적으로 기업 상태는 기본 베이스고 거기에 기업의 valuation도 기본 베이스인데 하방권에서 매집선이 형성되고 최하점을 터치가 나왔을 때 반등폭이 일어나는 종목들을 먼저 선취매해서 가져가시는 게 가장 지금은 좋은 포지션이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전체적으로 다 옆에 보이시는 공일공에 오팔일칠에 삼칠오삼으로 뭐 다른 거 보내실 거 없고 그냥 숫자 일 이렇게 이 단어 하나만 보내시면은 제가 전체적으로 포트폴리오부터 우선 발송을 해드리고 그 다음에 이 수익률 부분에 대한 나올 종목들 보내드리고 거기다가 문자 발송이나 카카오톡 발송까지 해드릴 거기 때문에 이거는 거의 같이 똑같이 하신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도 좋은 성과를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 제 영상은 좀 꾸준히 봐주십시오. 어쨌든 간에 이렇게 영상을 보면서 이것같이 같이 받으셔야지 이해 처리가 완전히 되실 거기 때문에 그 부분까지 좀 같이 해주시면 영상 굿 좋으실 것 같고, 마지막으로 이제 구독하고 좋아요는 꼭 한 번씩 다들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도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